일상의 보물 찾기. 지훈 씨는 매일 아침 같은 길을 걸었어요. 회사로 가는 길, 늘 똑같은 풍경이었죠. 그는 가끔 하늘을 올려다보며 생각했어요. 내 삶에도 뭔가 특별한 일이 생길 순 없을까. 어느 날 지훈 씨는 우연히 오래된 골목길에서 작은 상점을 발견했어요. 정희 할머니의 추억 상점이라는 간판이 정겹게 걸려 있었죠. 호기심에 이끌려 안으로 들어서자 정희 할머니가 따뜻한 미소로 그를 맞이했어요. 지훈 씨는 할머니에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할머니, 저는 뭔가 대단한 것을 찾아 떠나고 싶어요. 이 평범한 일상 말고 특별한 모험이요. 할머니는 지훈 씨의 이야기를 조용히 듣고는 먼지 쌓인 낡은 돋보기를 건네주었어요. 대단한 모험은 멀리 있는 게 아니란다. 이 돋보기로 네 주변을 자세히 들여다보렴. 평범해 보이던 것들도 새로운 눈으로 보면 보물이 될 수 있단다. 할머니의 말에 지훈 씨는 고개를 갸웃했지만 돋보기를 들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음 날 아침 지훈 씨는 돋보기로 창밖의 작은 화분을 들여다보았어요. 시들어가던 잎사귀에 맺힌 작은 물방울이 햇살에 무지개처럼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죠. 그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진정한 보물은 늘 내 곁에 있었구나. 지훈 씨의 일상은 그날부터 반짝이기 시작했답니다.